어, 잠깐만, 알 것 같아. 다시 생각해봐. 아니 근데
나 우리 아니, 얘기해봐 너.
나, 좋은 게 있어? 뭔데 얘기해봐.
어 맞아, 어 맞아. 나도 나도 나, 나도 이거였어.
건희. 그 코요태 노래 중에 어.
어. 어.
저거요, 저거.
그거야?
자, 빨리 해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자, 조용. 오, 사, 삼.
일단 해봐요.
코요태.
네, 건희.
코요태. 코요태 비상?
실패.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코요태 순정.
정답.
와, 헤이.
야, 내가 맞췄어, 내가 맞췄어.
이제 와서 나를 다시 생각해봐. 애원하면.
어, 왜 이렇게 높으신 거예요?
이게 높은데?
오, 오.
Hey, hey, hey.
헤이! 헤이! 오세요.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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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가버린 너.
하이! 하이! 하이, 하이! 좋았어.
아, 우리 제목을 몰랐어서.
그러니까,
아, 이게 순정이었구나.
아, 내가 맞춰놓고, 아.
어머니 써주세요.
음악 큐.
할 수 있어.
땡, 땡.
땡 하고 해뜰 날 돌아.
오,
오.
오. 따르. 오. 따르. 오.
뭔데? 어! 외쳐! 아, 근데 이거 어!
루노 김파티. 루노 김파티.
어! 어!
루노 김파티.
어! 외쳐, 외쳐! 건희! 미안! 미안! 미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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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자, 동원 씨 잠시만요. 자, 건희 팀이 먼저 외치셨어요.
건희 팀! 저스틴 비버의 베이비.
어?
아닌 것 같은데?
어? 나 우리 그거 아니었는데?
아 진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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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일단 해봐. 해봐.
이거 아니야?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진짜 똑같았어요.
너, 너 하고 나서 내 생각 얘기해줄게.
진짜? 저스틴 비버의 Baby. You know you love me.
베이비 정답!
아!
이거 왜 캐나다의 힘이다.
나 아무렇
따뜻. 어. 루노 김파티.
Baby, baby, oh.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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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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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아니, 너무 잘한다.
잘했어.
감사합니다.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하나만 더 맞추면 돼, 하나만.
딱 하나만 더 맞추면.
음, 하나만 더 맞추면 끝이야.
무조건 맞춰.
지금 맞춰야 된다, 우리.
무조건.
예, 우리 미연팀.
음악 큐.
지금 비트만 나오고 있나 봐.
리듬을 타셔야 되겠다.
있으면 날 거냐, 있으면 날 거냐, 어떻게 마음 정할 거냐,
어? 내게 어 그렇게 마음을 정할 거니?
트로트.
어떻게 생각할 거냐, 어떻게 생각할 거냐,
어떻게 생각할 거냐?
동원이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트로트인가?
트로트인가? 그런 것 같아.
널 사랑하는 게 아니야.
봐봐.
널 사랑하는 게 아니야.
왜? 미미야 뭔데?
뭐지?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지 않아.
널 사랑하는 게 아니야.
진짜? 아닌 것 같은데? 그게 더 빨라. 그럼 이제 들어보자 좀.
한번 더 들어볼게요.
머리로 나를 끌면 나, 나, 졌지만
졌지만
내가 다가갈수록
다가갈수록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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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그거야 그거야 그거 그거야. 아니 노래도 짧게 부르고 노래 짧게 부르고 그거.
모르겠어요.
졌지만 내가 다가갈수록
어, 모르겠다고? 근데 그러긴
다가갈수록
뭔지 알지? 머리로 나를 끌면 졌지만
미쳤지만
내가 다가갈수록
에이치오티의 에이치오티의 캔디 아니야?
건희 일단 가볼게요. 어, 건희 일단 가볼게요. 에이치오티의 캔디.
에이치오티 캔디.
정답!
와, 미쳤다. 야.
야, 야, 야. 와, 대박이죠?
와, 이거였어?
와, 와. 와. 네. 와, 대박.
바라다 보면
빰빰빰빰빰빰. 와.
아, 여기가 빨랐다.
와, 정확하다. 정확해.
자, 미연 씨 팀과 건희 씨 팀 이 대 삼으로 건희 씨 팀의 승리입니다.
예! 아유, 할머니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잘해주셨어요.
고맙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자, 건희 씨 팀이 승리했기 때문에 청력을 얻어서 건강 도장 획득하셨습니다.
아, 네.
부러워요.
좋아야지요.
부러워요.
밖에 좀 시원해졌죠?
어, 시원해.
아, 왕자님, 왕자님 어디 가십니까? 아, 왕자님, 왕자님 어디 가십니까?
황후마마, 제가 지금 중요한 일정을 해야 돼가지고.
아, 그러세요?
따라와 보시겠어요?
예.
예.
어, 왕자님, 제 신발 저기인데 한번 갖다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제, 아, 제 됐어요, 제가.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 여기 또 다른 왕자가 있네. 감사합니다. 아유, 왕자님.
황후마마.
예.
저희 이제 밥을 먹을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예, 왕자님.
저희도 이제 밥을 먹기 전에 이 예쁜 꽃들이 밥을 먹을 수 있도록 요거를 좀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야. 이게 뭡니까?
식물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액상 영양제입니다. 그리고 토양에도 좋은 환경 친화적인 제품입니다.
아, 왕자님, 그럼 여기에도 뿌리면 좀 모발이 자라날까요? 어? 왕자님, 왜 저한테 뿌리세요? 저는 꽃이 아니랍니다. <laughs> 자, 식사하실게요.
예.
야, 우리 근데 오늘 뭐 해 먹어?
우리 일단 삼겹살 획득했으니까 삼겹살 먹고.
이야, 기름 빠지는 거 봐.
야.
와우.
근데 진짜 흑돼지만 뜯어먹어도 참 맛있겠다.
삼겹살 먹고 아까 수다 떨다가 매튜가 또 크림 파스타 또.
그렇지.
진짜?
매튜 요리 좀 해?
요리요?
어.
크림 파스타?
크림 파스타 맛있겠다.
어, 이따가 요리 하나 해줘.
진짜요?
어.
한번 해볼게요.
준비 지금 재료를 사러 갔어요.
아, 진짜? 가능해?
어.
아, 너무 맛있겠다.
찌개 같은 거 하나 하셔야죠.
찌개!
이게 어떻게 제가 또 해요?
어, 요번에 김치찌개는 추 버전으로 가자.
오케이.
추가할 거야? 오케이, 추가해.
레시피만 있으면 다 해요.
난 오늘 저 항아리 그 다 이쁘게 썰어줄게.
썰어주고. 오케이. 저는 좀 진두지휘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츄는 김치찌개 준비하시고요. 보조 셰프 필요해요?
보조 셰프!
추가 골라줘요.
어, 저는 어떻게 할까? 보조 셰프.
미연 언니로 하겠습니다.
자, 미연이 이제 츄 보조 셰프 가시고요.
시키는 대로 할게요.
네, 시키는 대로 하시고 한빈이가 츄 옆에
보조로 가겠습니다.
아니야, 보조 and 보조로요.
보조에 보조요?
그 츄의 보조 셰프의 미연 보조 셰프니까 네, 보조 보조로 할게요.
보조
보조 보조 씨.
보조 보조인데
저희 그 다진 마늘이 필요합니다.
다진 마늘이요. 다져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매튜 혹시 저기 보조 셰프 필요해요?
보조 셰프 뭐죠?
옆에서 이제 서브로 이제 도와줄 거.
사이드 셰프.
어, 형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오케이.
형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오케이.
아니 난 지휘하려고 하다가 지금.
이거 꿀이었는데 아. 오케이, 매튜 옆에 제가 있습니다.
아, 좋아요.
자, 저 보조 한 명 더 뽑아도 될까요?
좋아요.
보조 보조.
보조 보조.
자, 보조 보조 저. 저 동원이.
동원이.
제 보조 보조를 임명하겠습니다.
아니 뭐 보조가 이렇게 많아요.
아, 각자 이렇게 딱 역할 분담 되니까 좋네.
처음에 양념부터. 혹시 맵 맵찔이 분 계신가요?
아, 동원이. 동원이 맵찔이 아니에요?
저 다 먹습니다.
오케이.
그래요? 그러면 조금 도전할게요.
츄씨, 네. 최근에 요리한 적이 언제예요?
한 삼 년 전인 것 같아요.
오. 오. 아, 오늘 김치찌개 맛있겠네요.
저, 저 근데 어떻게 만들어도 맛은 있어요. 항상 그랬어요, 늘.
늘?
네.
삼 년 전에?
어. <laughs> 원래 이렇게 묵은지처럼 묵은 실력. 예.
묵은 실력.
즐겨봐 이 채널.